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빅토리아 앨버트 박물관과 소더비 런던 전시회에서 소개된 사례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조명이 주얼리의 미적 가치를 어떻게 극대화하고 관람객의 경험을 어떻게 향상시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조명 전략들은 단순히 빛을 비추는 것을 넘어 주얼리의 광택, 색상, 그리고 디테일을 돋보이게 하는 데 중점을 두며 전시 환경을 완벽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전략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보석의 광택과 반짝임을 강조. 주얼리 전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보석의 광택과 반짝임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와 같은 보석은 조명에 따라 그 반짝임이 크게 달라집니다. 집중 조명을 사용하여 특정 각도에서 빛이 보석 표면에 부딪히면 빛이 산란되어 보석의 광채가 돋보입니다. 소더비의 플래티넘 티아라는 큰 진주의 광택을 강조하기 위해 세심한 집중 조명을 사용한 좋은 예입니다. 두 번째, 보석의 색상 강조. 주얼리의 색상을 강조하기 위해 조명 색온도와 밝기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립적인 조명과 따뜻한 조명을 조합하여 에메랄드, 루비, 사파이어와 같은 다채로운 보석의 색상을 자연스럽게 드러내고 색상을 더 깊고 선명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진주의 경우 균일한 색온도의 조명이 사용되어 진주의 자연스러운 광택과 그레이딩이 더 잘 드러나도록 합니다. 세 번째, 디테일과 세공 강조. 보석의 정교한 세공과 디테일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조명의 각도와 강도를 신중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간접 조명을 통해 관람객이 보석의 세심한 부분을 쉽게 감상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네 번째, 조명과 주얼리 보호의 균형. 조명은 주얼리의 미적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조명의 강도를 적절히 조절하여 보석이 장시간 전시되어도 손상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엘이디 조명은 열 방출이 적고 자외선과 적외선을 거의 방출하지 않아 보석을 보호하면서도 높은 광 효율과 색 재현성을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주얼리의 역사적, 문화적 맥락 강조. 조명은 주얼리의 역사적 배경과 문화적 맥락을 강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 시대의 미적 트렌드와 문화를 반영한 조명 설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무굴 제국과 마자라 시대의 보석들은 웅장함을 표현하기 위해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조명이 사용됩니다. 이처럼 주얼리의 전시에서의 조명은 단순히 빛의 배치가 아니라 주얼리의 미적 가치, 보호, 그리고 관람객의 경험을 모두 아우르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엘이디 조명을 비롯한 다양한 조명 기술을 통해 전시된 주얼리의 아름다움이 극대화되고 관람객은 그 가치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